I've been running all my days. All my troubles have found a better way.
어서 오십시오. 장인정신입니다. 어, 이번 차량 k7 어, 프리미어 차량이고요. 어, 보통은 어, 녹전환제까지 또는 마스킹까지 진행을 한 다음에 어, 인사를 드리든지 어, 그렇게 하는데, 오늘 탈거 후에 기본 전처리 살짝 하고 어, 보여드립니다. 아, 왜냐? 어, 요즘 저희가 어, 작업 시작할 때 조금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리잖아요. 어, 그거 이유 한번 어, 보여드리려고. 이번 차량은 상태가 나쁘지 않습니다. 깨끗해요. 뭐 모래가 그렇게 많이 묻은 것도 아니고 염화칼슘이 그렇게, 예, 많이 묻은 것도 아니에요. 근데 영상에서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그냥 깨끗한 것 같이 이렇게 보이죠. 깨끗한 것 같이 보이는데, 저희가 겨울철에는 막 스팀기 돌리고, 어, 스팀기까지도 안 될 경우, 좀 힘들 경우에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어, 그 방법까지 쓰기도 하는데, 그 이유가 바로, 어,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여기 보시면, 그죠? 뭐 하얀 거 이거 보이시죠? 결정체. 이쪽에도 그렇고 다 보이실 거예요. 이거. 이거는 크기 때문에 보면 이제 소금이죠, 소금. 요런 lower arm, 노출되어 있는 부분, lower arm subframe은 하얀 가루는 많이는 없어요. 이거 조금씩 하나씩 있긴 있는데 많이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커버가 덮여 있던 부분들, 커버가 덮여 있던 부분들은 아직 보면 건조도 덜 됐고, 그죠? 건조가 덜 됐거든요. 그리고 이런 하얀 가루들이 많아요. 커버 안쪽 부분입니다. 이거는 커버가 이렇게 씌워져 있잖아요. 이 커버 쪽에도 보시면은, 그죠? 하얀 알갱이들이 상당히 많죠. 어, 저게 바로 염화칼슘입니다. 염화칼슘. 염화칼슘 때문에 저희가 요즘에 조금 고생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정도는 상태가 그렇게 나쁘진 않기 때문에 가볍게 스팀으로 한번 싹 털고 알코올 탈지를 하면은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렇게 염화칼슘은 조금 불안하다. 그리고 두 번째, 하부 커버가 있다고 언더코팅을 안 해도 된다. 아, 그거 아니라는 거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부 커버의 목적, 가장 큰 목적이 뭐냐면은 어제는 크게 두 가지 효과가 있거든요. 제일 큰 목적은 풍절음 감소 효과. 자동차 구조 중에서 풍절음이 가장 심한 곳, 바로 보통 A pillar 쪽이나 사이드미러 쪽, 이런 쪽으로 알고 계신데, 풍절음이 가장 심한 곳은 하부입니다. 하부.
그나마 어, 이런 k7 그랜저 모노코크 방식은 그나마 좀 평평하게 생겼기 때문에 조금 나은 편이죠. 조금 나은 편인데 하부가 풍절음이 가장 심하거든요. 특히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 그래도 머플러가 있기 때문에 조금 낫죠. 어, 특히나 뒷부분 보면은 어, k7 차량은 그나마 범버하고 간격이 많이 없는데 이 간격이 넓은 차량들이 있어요. 어, 이런 차들일수록 풍절음은 조금 더 심합니다. 그래서 큐엠식스 엘피지 차량 보면은 이 부분이 뻥 뚫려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 그 부분에서 풍절음이 가장 심하게 일어납니다. 그리고 앞부분, 앞부분 쪽에서 풍절음이 가장 심한데 이건 이제 커버가 잘 돼 있으니까 그런 면은 조금 감소가 되겠죠. 왜 커버 안쪽에는 아직까지 알갱이가 있고, 그리고 노출이 되어 있는 lower arm subframe은 알갱이가 안 보이냐? 어, 총 두 번, 어, 두 번의 염화칼슘을 맞으셨다고 합니다. 지금 어, 지금 출고된 지 거의 한 달 정도 돼가는 차량이거든요. 어, 두 번 정도 맞으셨는데 눈 오고 난 다음에 바로바로 어, 그냥 하부 세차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하부 세차 어, 제가 너무 자주 하는 거 그런 거는 어, 추천을 안 드립니다. 그런데 이렇게 염화칼슘 맞은 경우에는 그래도 한 번씩 하고 나면은 그나마 요거는 좀 낫죠. 근데 하부 카, 커버가 달린 부분은 어때요? 그냥 여기는 뭐 물이 들어가는, 어, 직접적으로 쏘아지는 게 아니고 그냥 흘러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 알갱이가 어, 쌓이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 제가 며칠 어, 제목을 염화칼슘, 염화칼슘 막 이러고 있는데 그만큼 저희도 짜증나요, 이게. 자, 이런 이유 때문에 저희가 요즘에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그래도 요 며칠 차량보다는 조금 나아요. 조금 낫습니다. 이 정도면은. 오늘도 어, 쌍권총을 들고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쌍권총 뭔지 아시죠? 음.
Hope is yours to take. Joy is what we make. Carried by sinners, lost at sea. Peace is found in grace. I've been searching day by day to find my way in this valley of mistakes. When I let go, I find my hope in the Peace that surpasses all I know. Hope is yours to take.
네네네. 새 차니까, 뭐 유리막 코팅은 새 차니까 좋은 걸로 하, 하지 마시고요. 사장님이 관리 잘 하시면 좋은 걸로 하시고, 관리 못 하시면은 좀 좋은 걸로 하지 마세요. <laughs> 관리 잘 하세요. 아, 예. 일주일에 한 번요? 네, 그럼 알아서 하십시오. <laughs> 그럼 알아서 하십시오. 아유, 이게 돈이면 얼마나 좋겠노. 아유, 돈을 이렇게 줍고 다녀야 되는데. 오씨, 내 돈, 오이, 내 돈, 오이, 내 돈. 네, 감사합니다. 네. 음, 어서 오십시오. 내리, 내리십니다. 네네. 아, 오셨어요? 잠시만요. 지금 오시면 될까? 그때 점검 얘기했던 거. 네. 네, 일단 뭐 점검만 해드리니까 지금 오십시오. 네, 네, 사장님. 네. 보통 이렇게 막 물을 뿌리면은 제거하기 힘들잖아요. 근데 이런 거는 물기 닦는데 보면 시간이 제일 많이 가거든. 네. 그죠? 그게 짜증나요, 그게. 근데 뭐 이런 거는 그냥 타월 한 번만 그냥 이렇게 슥 지나가면은 잔사가 안 남아. 자, 베뉴 출고합니다. 출고, 출고, 출고. 어, 작업은 그저께 끝났는데 오늘 출고하네. 커버는 다 뜯고 했네.
커버 띄고 했어.
어, 커버 다 뜯고 했네. 뭐 안에 잘 돼 있는데.
안에도 잘 돼 있어. 이 커버도 아니 뜯었어.
이거 안, 안 뜯었나?
이 커버도 뜯었어 보니까. 처음에 처음에 딜러 할 때 요 안 뜯고 요거를 했고 그러고 나서 다시 다시 하는 거지.
아, 제일 처음에 영어 딜러가 할 때 안 뜯고 했고, 어, 어, 다시 할 때는 뜯어갖고 한 거네.
어, 다시 하는.
커버도 다 뜯고 했네, 휀다도. 아니, 여기서 세라믹으로 도포는 좀 그렇고요. 두 번이, 아니요, 도포는 좀 그렇고요. 예, 여기에다가 좀 굳이 두 번이나 올라갔는데 세라믹으로 다시 도포하는 건 저는 아닌 것 같거든요. 네. 네, 지금 이게 차, 차체에는 칠 잘 돼 있습니다. 차체에는 할 필요가 없고, 차체는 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잘 돼 있기 때문에 할 필요가 없고, 여기는, 여기는 안 돼 있잖아요. 지금 멤버 부분은. 그냥 녹이 지금 벌써 많이 진행됐어요, 지금. 근데 얘를, 여기를 만약에 똑같이 이렇게 하려면은 굳이 세라믹으로 하면 색깔이 안 맞잖아요.
제만 여기도 좀 세라믹.
색깔이 안 맞잖아요.
아, 색깔 안 맞으면 어때요? 나 저기 안 섞으려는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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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아니, 이건 하려면 유성으로 하는 게 맞고요.
아,
그래서 지금 시간이 두 시 십육 분입니다. 이제 마스킹, 예, 완료가 됐고요. 한참 늦었죠. 어, 신차로 입고됐는데 한참 늦었습니다. 지금 이 정도라면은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늦어진 거 있습니다. 거기서 삼십 분은 스팀기 돌리고 이렇게 한다고, 어, 까먹고, 나머지는 그렇지, 어, 차량 출고하고 이런 것도 좀 있었거나. 그리고 또 방금 영상 한번 보셨죠? 엘에프 소나타, 어, 점검한 데 와가지고 뭐 시공을 저희한테 시공을 해가지고 점검 받는 건 아니고 다른 데 더 <clears throat> 시공을 두 번 받으실 때요. 두 번. 한 번 받고 또 한 번 더 받고, 어, 그렇게 두 번을 받으셨다는데, 아, 저는, 아, 좀 그래도 좀 그렇다 그렇다 두 번이나 했는데 세 번까지 뭐 <laughs> 계속 뭐 이어서 덧방만 하고 다닐 것도 아니고 했는데, 그래서 와서 아까 같이 좀 보셨죠? 어, 도포는 이 뼈대 쪽, 어, 철판 쪽은 도포가 그래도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물론 저희가 완전 탈거를 해갖고 본 건 아니니까 정확하게는 다 뜯어봐야, 확 다 벗겨봐야 아는데, 그냥 이렇게 살짝 한쪽 풀고 확인을 해보니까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방열판도 다 탈거를 다 했고, 도포는 제대로 된 것 같은데 유성으로 했습니다. 유성. 유성으로 했고 어떤 제품인지도 알겠어요. 그리고 이, 그런데 이런 lower arm subframe 그리고 크로스 멤버 이런 부분들은 도포가 안 돼 있어서 부식이 조금 나 있는 부분도 있었죠. 제가 항상 이런 부분들, 부식이 발생하기 쉬운 부분들, 그런 부분은 어김없이 부식이 나 있었습니다. 이걸로 찍었는데 제대로 나왔을런지는 저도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돼 있냐면은 제일 처음에 했을 때는 아무것도 안 뜯고 했어. 그냥 방열판도 안 뜯고 그렇게 시공을 했고, 두 번째 시공을 했을 때는 방열판 뜯고 전부 다, 다 탈거 후에 시공을 다 했고, 어, lower arm하고 subframe 이런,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 서스펜션 이런 부분들만 도포가 안 돼 있을 뿐이었는데, 그래서 저는 어차피 여기도 부식도 많이 되고 여기만 해달라고 하시는데 여기 할 일이, 할 일이 많아요. 여기가. 그러면은 저희가 얘기했던 금액하고 타산이 안 나오는 거예요. 저희도 일단 타산을 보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그래서 하지 마시라, 그냥 이너왁스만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말씨름 한다고 시간 한참 걸렸네, 손님이라. 그래서 막 이리저리 얘기하다가, 아, 저희는 그럼 못하겠다, 안 한다, 해달라, 못한다 <laughs> 이렇게 하다가 이제 결국은 어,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안쪽은, 철판 쪽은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유성이든 수성이든 그거는 어, 사람들 취향에 따라서 달라서 그렇지 그게 중요하진 않아. 뭐 유성 해가지고도 어, 이상만 없다면 그냥 유성을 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 여기 보-, 아까 본 거는 어, 한지가 그렇게 많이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괜찮아요. 괜찮아서. 그래서 조기는 할 필요는 없고, 그냥 여기만 그러면 하시든지 똑같은 재질로 하시는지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러면 여기만 또 세라믹으로 해달래. 그럼 여기는 회색이고 저기는 검정색이고 여기는 검정색이고 여기 회색이고 여기 하면 이게 또 다 튀는데, 그럼 마스킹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잖아요. 깔이 안 맞다. 그럼 손님은 또 괜찮다. 그거 갖고 또 어, 옥신각신 하는 거예요. 이제 전체 다 하기로 했습니다. 어, 전체 다 하기로 했고, 저는 분명히 고지를 다 해드렸고, 어, 이거는 삼중으로 올라가면은 좀 착각하고 계시는 게 뭐냐면은, 두께가 두꺼우면 뭐 좋다, 두꺼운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예. 원래 도막은 모든 게 한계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일단은 그 어떻게 결론을 봤냐면은, 전체 시공을 다 하기로 하고, 물론 청소 비용, 그리고 아까 녹 있던 거 녹 제거 비용, 그리고 이 안쪽 손이 안 대이는 부분, 이런 부분은 녹 제거 안 됩니다. 녹전환제 방수 처리만 하고 시공을 하고, 그 대신 부식이 일어날 수도 있다. 어차피 손이 안 들어가는 부분도 있고, 녹이라는 게 좀 어느 정도 많이 진행이 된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다시 에이에스를 해주겠다. 뭐 그때 가가지고 언더코팅을 했는데 어, 왜 녹이 났니? 어, 뭐 그런 얘기 하지 마시라고 <laughs> 확실히 고지를 해드렸는데, 결국 아우 저분도 고집 세시네. 저도 고집 센데 내가, 내가 졌다 졌어 진짜. 그래서 제가 어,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어느 어, 어저께 댓글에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이 언더코팅이면 언더코팅, 방음이면 방음, 어, 잘 모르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거에 대한 설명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그거는 제가 앞으로 어, 따로 어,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언더코팅이라는 게 무슨 코팅이든 두껍다고 다 좋은 거는 아니에요. 어, 올려갖고 뭐 한 번 했고 두 번 했으니까 더 좋고 세 번 하면 더 좋고, 그거는, 아, 그건 아닙니다. 모든 도막은 적정 도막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너무 얇아도 그건 하자, 하자가 될 수 있죠. 기능을 제대로 못해. 기능을 제대로 못하는데 이게 너무 두꺼워도 하자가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뭐 크랙이 간다든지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뭐든 항상 적당한 게 좋아요. 과하면 탈이 나. 제가 자주 하-, 말씀드리는 게 있잖아요. 모든 게 과하면 탈이 나요. 그래서 저희는 항상 이제 예약을 받고 상담을 할 때도 그 손님이 이거를 수용할 수 없을 것 같다면 저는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냥 유리막코팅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관리 어떻게 하세요? 아, 저는 뭐 그냥 대충 하고 그냥 대충 해서 관리를 안 해서 유리막코팅 하려고요. 그럼 하지 마시라고. 그냥 그냥 하지 마시든지 저렴한 걸로 하시라고요. 그냥 예, 돈 버리지 마시고. 유리막코팅도 마찬가지. 아무리 좋은 거를 어, 갖다 발라놔도 관리 안 하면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안 한 것보다 나을 수는 있겠지. 안 한 것보다는 나을 수도 있는데 돈을 투자한 만큼 그 효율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하지 말거나 저렴한 걸로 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래도 어, 지금 이 손님처럼 고집 부리는 분 계세요. <laughs> 그러면은 일단은 절대 안 될 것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정확하게 딱 자르는데, 저는 무조건 잘라요. 저는 뭐 어떻게 보면 싸가지 없다고 할 수도 있는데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니까 정확하게 자릅니다. 안 됩니다. 그냥 예, 하실 거면은 그냥 된다고 하는데 그거, 그거 가서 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저 정도면 안 될 정도는 아닌데 조금 불안한 맛이 있어요. 불안한 맛이 있기 때문에 고지할 거, 어, 다 해드렸고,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 작업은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얘기해요. 저희 같이 일하시는 분들도 내처럼 일하면은 큰 돈 절대 못 푼다고. 아니 어떻게든 뭘 해가지고 좀 뭘, 어, 하려고 좀 이렇게 해봐야 되는데 맨날 물어보고 하지 말래. <laughs> 하지 말래. 그것 때문에 일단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 일단 마스킹까지 예, 완료가 됐고, 아니 새 차 들어왔는데 지금 이제 지금도 말도 오래 걸리네. 세 시, 두 시 반인데 밥도 안 먹고 이제 일하고 있으니까, 그죠? 남들 보면 얼마나 깝깝하겠어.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용접 부위들 녹전안제, 방청 처리까지 이중으로 적용을 다 했고요. 그리고 접합 부위도 마찬가지, 용접 부위, 접합 부위 이렇게 녹전안제, 방청 처리 다 완료를 했고, 이 정비에 관련된 볼트 부분 방청 처리 후에 건조한 다음에 마스킹까지 완료된 모습이 지금입니다. 어차피 k seven 맨날 보시잖아 저희, 그죠? 맨날 보시잖아. 그래서 뭐 다 똑같은데 나도 솔직히 보여드리기 싫어. 나도 이제 지겨워 지겨워. 맨날 똑같은 걸 보여주면 뭐해. 그러나 차주님이 보고 싶어 하시니까 보여드려야지. 똑같습니다. 녹전안제, 방청 처리 다 완료를 다 했고요. 요거는 그냥 방금도 다 보셨으니까 패스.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아 여기는 정비에 관련된 부분이 없지. 방금 손님하고 얘기를 너무 많이 해서 열띤 어, 토론과 공방, 아, 해달라 하지 마시라, <laughs> 해달라 하지 마시라. 아유, 요거, 요거 갖고 몇 번을 해가지고 지금 입 바짝바짝 마르네. 그 위에 접합 부위들 전부 다 마찬가지 녹전환제, 방청처리까지 다 마쳤습니다. 아, 프론트 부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로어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세라믹 도포만 진행을 할 거고, 지금 마스킹 돼 있던 knuckle 부분, 요 부분 방청 처리만 적용을 했고요. 자, 어, 여기까지가 어, 전처리 과정이었고,
Deep, deep up in my feelings. Here I go, here I go again. We just keep on repeating. Here we go, here we go again. I'm so tired, so fed up of you messing with my buzz. You shut down, had enough. I'm just looking for that rush. I'm so tired, so fed up of you messing with my buzz. Locking eyes, we just touch, feel our bodies drifting up. I don't know how to be around you. I'm just trying to lose myself. I know that I just can't trust you, but you know me like no one else. Stuck up up in the middle, in between you and I.
어, 조금 전에 k seven 프리미어 차량, 어, 언더코팅한 차량이죠. 언더코팅 방금, 방금 출고했고요. 이제 마지막 똑같은 차량, 색상도 똑같죠. k seven 프리미어 차량 top coat 진행을 해야 됩니다. 더블 코팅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저께 베이스 발라놓고 오늘 top coat 진행을 하거든요. 오늘 마지막, 어, top coat 진행이 될 거고, 차량은 내일 출고가 될 겁니다. 제가 여섯 시 사십 분 되면 어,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열처리하고 요거 마무리는 제가 조금 도와드리다가, 어, 렉스가이님께서 마무리 하실 거고, 열처리는 제가 <laughs> 영상 찍어 놓으라고 <laughs> 말씀드렸으니까 그렇게 마감될 겁니다. 저는 또 오늘 아들 픽업 가야 돼요. 어, 이번 k seven 똑같은 차량이잖아요. 똑같은 차량인데 차주님 기다리고 계셨는데 계속 이 차를 보면서 똑같은 차량인데 보시면서 이렇게 왜, 왜 보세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니 저도 유리막을 했는데 왜 내 차하고 틀려 보이지? <laughs> 계속 그러면서 계속 보고 계세요.
그분도 이제, 어, 다른 데서 유리막 코팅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희 뭐 별말 안 했습니다. 뭐 그죠? 남, 남, 딴 데서 한 거 <laughs> 저희가 말할 필요도 없고. 지오스, 어, 지오스 많이 하시잖아요. 지오스하고는 조금, 어, 개념 자체가 좀 틀립니다. 어, 지오스 같은 경우는 이제 폴리실라잔 타입이고, 저희 프라임 같은 경우에도, 어, 폴리실라잔 타입이고, 어, 페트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록산 타입이거든요. 실록산 타입은 뭐 제품마다 차이가 있지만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광도는 저희 제품 중에서, 어, 파인애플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서는, 어, 페트라가 광도가 제일 좋습니다. 슬립감도 제일 좋고요. 어, 발수력으로 따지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어, 지오스가 제일 낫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발수력만 보면은 조스가 제일 낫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예.
광도는 페트라가 낫고.
아, 광도 확실히 많이 올랐죠. 이제 top coat만, 어, 진행을 하면 되고, 이제 바로, 어, 작업 진행을 하겠습니다. 저는 작업하다가 중간에 빠질 거예요.